유쾌한 남자들의 시시콜콜 토크쇼 김프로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김프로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화는 조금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네.
게시판에도 누가 올려주셨던데 우리 동네 핫산 씨 뭐 하는 거냐?
음. 네네.
<laughs> 저희가 적십자사하고 같이 캠페인을 한 달 동안 한번 해보면 어떠냐라고 아이디어가 생겨가지고 내용인즉슨 국내에 있는 난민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laughs> 네. 음. 네. 네.
아무도 안 하니까요.
그렇죠.
네. 국내 뭐 불우이웃을 돕자거나 아니면 뭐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프로그램들은 많은데 야, 우리나라에도 난민이 있어?
음. 음. 네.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이 난민이래요.
음.
왜냐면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챙길 사람이 많은데 뭐 난민까지 탈북자도 많고 뭐 이렇게 많은데 예, 외국에서 온 난민까지 우리가 챙겨야 되냐라는 시선이 있기 때문에 그런지 국내에서 지내고 있는 난민들이 많이 있는데 하여튼 좀 제일 어렵대요.
음. 아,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다가 그러면 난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생각하는 시간을 조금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또 뭐 각 잡고 초대해가지고 막 난민 얘기 듣고 막 이러면 조금 힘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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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러면 난민에 관한 영화를 한번 찾아보자.
음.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터미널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난민이 되죠. 이 영화의 주인공도.
<laughs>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난민을 다룬 또 무게가 있고 막 굉장히 어려운 영화 있기는 한데, 그래도 가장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지점이 있는 영화가 뭘까 생각하다가 아, 터미널이 좋겠다.
음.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또 터미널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그 안에 담긴 내용 뭐 이런 것들을 또 한번 되짚어 볼 수 있으니까 오늘은 터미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그렇죠. 첫 스타트니까 너도 나도 쉽게 이제 <laughs> 생각을 해보자 하는 영화로.
네. <laughs> 아, 그렇지. 네.
근데 다시 보니 딱 마신 맞게 그런 생각할 거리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일단 그래서 터미널 2004년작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영화고요.
네.
뭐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이미 2004년도 개봉했을 때 관객이 한 100만 명 조금 안 되게 98만 명 정도 봤거든요.
음. 음.
근데 뭐 그 이후로 이제 TV나 비디오나 파일로 이제 많이들 보셨을 테니까 톰 행크스, 캐서린 제타 존스, 뭐 하여튼 90년대 날리던 배우들이 잔잔한 공항 터미널에서 저렇게 스토리가 나올 수 있어?
네. 네. 그니까.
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깜짝 놀라죠.
네.
다시 보고 깜짝 놀란 지점이 또 있는데, 이건 그냥 선물 같은 거였는데, 거기 잠깐 등장하는 조연들이 많잖아요, 여러 명.
네.
그 중에 한 명이 조 셀다나야.
그쵸. 오, 아, 그러네.
네. 저 배우 누구지? 옛날에 했었던 그냥 기억이 났었는데, 지금 보니 그렇더라고요.
그러네요. 오.
네. 야, 내가 아는 사람 나온 것 같은 기분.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이때는 뭐 조 셀다나 안 유명할 때니까.
그쵸, 그쵸. 네.
오, 그렇군요. 일단 그러면 터미널 영화의 줄거리를 한번 소개를 간략하게 해주실까요?
네. 실화를 모티브로 한 영화입니다. 네.
아, 그건 몰랐어요. 솔직히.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어,
실화의 힘이라고 하기에 조금 근데 특이한 지점이 있어.
어,
그래서 그러면 첫 스타트를 그냥 이번엔 또 어떤 실화를 가져왔는지 한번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러게요.
영화의 모티브가 된 실존 인물이 있는데 메르한 카리미 나세리라는 사람이에요.
음, 아, 이란이에요.
그 이란 국적, 이란 국적 그리고 영국 국적을 다시 취득을 하려고 했다가 결국은 오도가도 못한 신사가 된, 하여튼 이런 분이 계신데, 이분이 원래는 이란 국적인데 어머니가 있는 영국으로 가서 영국 국적을 취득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를 찾으러 왔더니 엄마가 사실 나는 너의 친모가 아니다.
음, 아, 음, 아, 진짜?
네.
어,
아버지가 불륜으로 낳은 아들이었던 거예요.
아, 진짜.
네. 근데 그거를 근데 이제 남편을 지키려고 자기 아들 이것처럼 키운 거지.
음,
그랬는데 이제 아버지가 죽고 뭐 유산 관련 뭐 이런 문제가 있었겠죠.
음,
넌 사실 친아들 아니야. 이렇게 된 거야.
어,
그 얘는 청천벽력인 거지.
음,
아, 나 엄마랑 같이 살랜다. 아, 너 네 나라로 돌아가. 엄마는 재혼하고 다시 영국에 살고 있고.
아, 진짜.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그래서 혼자 살게 돼요. 독립을 해가지고. 그래서 뭐 이 나라 저 나라 이제 좀 돌아다녔나 봐요.
음, 음,
그러다가 다시 이제 이민을 해야겠다고 하고 이민 심사를 받으러 엄마는 거부하지만 엄마의 나라에서 살려고 영국으로 가서 심사를 받으러 가는 길에 서류를 잊어먹어요.
음, 아, 진짜.
네.
어,
그래서 공항 도착했는데 서류가 없어가지고 못 들어가게 된 거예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근데 얘를 본국에서도 안 받아줘. 근데 이유가 있어.
음,
얘가 런던에 있을 때, 대학교를 런던에서 나왔었던 것 같아.
음, 나,
그래서 런던에 있을 때 체류하던 기간 중에 이란의 어떤 정권에 반대하는 시위를 했어.
음, 아, 진짜.
그래서 그게 걸린 거야. 그래서 이 나라에서는 안 받아준 거야, 얘를.
어,
그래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돼가지고, 근데 얘를 그러면 어디로 보내냐 해서 뭐 스웨덴으로 보냈다가, 스웨덴에서도 망명 신청 안 받아줘가지고 뭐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파리 드골 공항에 도착했는데 아무도 안 받아준 거예요.
음, 야,
그게 1990년이에요.
아, 진짜?
그래서 이 사람이 2006년, 그러니까 16년 동안, 16년 동안 실제로 그래서 파리 드골공항의 명물이었대요.
아, 드골공항에서 산 거예요?
네, 드골공항 1층 로비에 살았대요.
아, 진짜?
16년 동안.
어떻게 살아?
쫓아내지 않고 노숙자 치고는 굉장히 깔끔한 하루 일과를 <laughs> 보내서 파리 드골공항에서는 쫓아내진 않고, 얘 어차피 가도 딴 데 가도 뭐 어차피 딴 데 가도 안 받아주고 추방되고 뭐 평생 돌아야 되니까 16년을 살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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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받아주니까. 어, 대박이다. 16년이나?
그래서 하루 일과가 사람들이 아직 출근하기 전 5시 반에 혼자 씻고, 사람들이 놓고 간 책, 신문 이런 걸 이제 다 읽고, 직원들이 가져다주는 식권 같은 걸로 이제 밥을 먹고, 그 벤치가 있고 벤치 양 옆으로 이제 짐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어요.
어, 음.
테이블도 있고. 네, 거기서 살아요.
아, 진짜? 어, 진짜?
<laughs> 빨간 벤치, 뭐 그래서 무슨 바이바이라는 카페 앞이 그분의 원래 지정석이었다는데, 그리고 거기서 살았대요.
어, 음,
그래서 16년 동안 살았던 이야기를 스필버그가 이거 이거 찍어야겠다 해서 찍게 된 거죠.
16년? 야, 어, 오, 야,
네. 뭐 그런 사연이 있는 이야기다. 근데 어떻게 해서 여기 있게 되었나에 대한 이야기를 본인의 입을 통해서 들은 것을 종합한 결과가 저희가 아는 이거 아니겠어요?
어, 음, 음,
16년을 살았다는 우리가 이제 봐서 아는 거고, 그 전에 이러저러 해서 엄마랑 아버지랑 뭐 유산이랑 뭐 원래 뭐 내가 의사 집안이었는데 스웨덴도 갔다가 뭐 근데 그게 진술들이 계속 조금씩 바뀌어.
음. 아, 진짜?
그래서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어, 아,
아, 원래 이란 사람이었고 본명은 이거다.
음,
이런 신분증 뭐 이런 게 있었으니까. 근데 디테일한 것들은 조금씩 바뀌면서 어쨌든 그 전에 이 사람의 원래 실제 삶은 굉장히 미궁에 빠진 스토리가 있는 실존 인물을 모티브로 한 영화입니다.
음. 그걸 가져와서, 아, 영화에서는 크라코지아라는 나라에서, 예, 가상의 나라에서 미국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재즈 뮤지션을 만나러 왔죠?
네. 가상의 나라. 네. 그렇죠.
아버지의 뭐, 그, 유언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재즈 뮤지션.
유언이라기보다는 아버지 소원 중에 하나였던 못다 이룬 마지막 한 명 사인을 못 받은 뭐 네네 그렇습니다.
어, 베니 골슨이에요, 그게. 예.
아 역시
<laughs> 예. 재즈 뮤지션 베니 골슨인데, 그래서 실제로 베니 골슨이 나오죠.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영화에. <laughs> 예.
그래서 그걸 받으러 왔다가
하루 동안을 내보내주던가요? 뭐, 그래서 가서, 예, 마지막에 사인을 받고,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데, 크라코지아란 나라가 갑자기 내전이 생기면서, 뭐, 정부가 없어졌던가요?
마지막에 가죠. 네, 그쵸. 음, 네.
네, 하여튼 그런 상황이 되면서, 예, 돌아갈 수 없고, 그렇다고 들어갈 수도 없고, 그래서 터미널에서 살아야 하는.
과도정부가 수립돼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화 속에서는 한 9개월 정도, 1년 안 되는 시간.
음,
그래서 마지막 겨울, 눈 내리는 겨울에 이제 영화가 끝나게 되는데, 뭐 그 정도 시간, 짧은 시간에 딱 압축을 해가지고 영화가 바뀌었죠.
음. 실화가 모티브가 된지는 모르고 있었고, 그래서 저는, 야, 터미널을 배경으로 해서, 사실 뭐 터미널에 이렇게 편의시설들이 다 있으니까, 그거를 돌아다니면서 사람이 생활을 할 수 있겠구나.
네네. 음, 그렇죠. 살아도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laughs> 사실은.
<laughs> 야, 저럴 수도 있네?
예, 예.
하면서 생각을, 아, 기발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야, 16년 산 사람이 있다니 그게 더 영화네.
네. 그러니까요. 예. 뭐 아름아름 소문 듣고 그분 보러 간 사람도 있지 않을까.
그러겠네.
드골공항에.
야.
네. 방금 이제 대충 내용을 이제 요약을 해서 우리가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첫 번째 이유가 인생이라는 터미널.
음.
아, 이게 인생을 비유하는 이야기로 바꿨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저도 영화를 보고 나서 나중에 이제 아, 이게 실화를 실존 인물이 있다더라 해서 찾아보고 얘기를 듣고 했는데, 아, 생각보다 많이 바뀐 거예요, 내용이.
많이 바뀌었죠.
예.
음.
완전히 많이 방향도 확 틀어지고 거기
네. 터미널에서 산다는 것만 똑같고, 예, 나머지는 거의 다 바꿨네요.
그쵸. 나머지는 뭐, 그죠.
네.
저는 그 영화를 이번에 다시 보고 나니까, 아, 이게 터미널이 세상이고, 터미널 내용에 톰 행크스가 사는 게 그냥 인생이란 얘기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게 볼 수도 있네요.
네. 어떤 우리의 삶을 딱 함축해서 보여주는 동화 같은 이야기로 바꾸려고 굉장히 많은 각색과 첨가된 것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보통 우리가 야, 거기 16년이나 산 사람이 있어?
음.
라고 만약에 얘기를 들으면 야, 그거 우리가 어떻게 잘 얘기해가지고 이거 찍자라고 해서 만들 텐데 그걸 이렇게까지 바꾸다니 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럼 굳이 근데 뭐 그 사람을 모델로 했다고 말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여기서 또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음.
그래서 스티븐 스필버그가 어쨌든 내가 당신한테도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었다.
음.
완전히 다른 이야기이긴 하잖아요.
음.
근데 실존 인물로서 우리의 돈을 받아라. 그래서 30만 달러를 줘요.
아, 진짜?
예. 그 당시만 해도 뭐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음.
근데 그 사람은 그걸 거절하고 그냥 계속 공항에서 삽니다.
아, 그래요?
네.
왜?
그 이후에도 밖으로 나가지를 않는 거예요.
아, 진짜?
예. 실제 그 사람이 거기서 너무 오랫동안 살고 있다 보니, 그리고 16년이 지나고 나서는 갑자기 이 문제가 해결이 돼요.
음. 오.
야, 그러면 이거 신분을 새로 만들어주자, 그냥.
음.
그래서 도장 찍어주고, 심지어 영화화도 되고, 그리고 30만 달러도 생겼는데, 이 사람이 내가 이 사람이 맞습니다라는 거에 서명만 하면 나갈 수 있는 상태가 됐거든요.
프랑스에서. 어. 음. 어. 야.
근데 이건 내가 아니다.
어.
내 이름이 아닌데 여기 이걸 써놓고 나보고 이게 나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사인하냐고.
어.
나는 알프레도 경이다.
음.
알프레도 경이라는 별명으로 불렸거든요. 그 공항 안에서 굉장히 이렇게 우아하고 나름 기품 있는 <laughs>
아. 음. 음. <laughs> 야, 독특한 사람이네.
약간 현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사람처럼 16년을 산 거야, 거기서.
음.
실제 자기의 실존이 다가오고 자기 인생에 결코 해결되지 않을 문제가 한순간에 툭 해결돼 버리니까 이 사람이 그걸 거부했어요.
어.
실제로는.
야.
뭐 그랬던 또 뒷얘기가 있는.
그건 다른 영화인데요?
그쵸.
<laughs> 완전 다른 영화인데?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가져왔으면 그런 식으로 가였어야 되는 영화인데, 그러니까 스필버그가 이 배경과 이 모티브만 가지고 하려고 했던 얘기는 명백하게 자기 게 있었구나.
음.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이건 자기가 생각하는 세상과 인생에 대한 비유다.
음. 그러네요.
뭐 이렇게 읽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그걸 염두에 두고 한번 다시 보시면 내용을 다 안다 손 치더라도 굉장히 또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겠네요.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지금 이 영화를 가져오게 된 빅픽처, 이웃집 핫산 캠페인과도 약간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일단은 난민이 된 사람이 전면에 나오잖아요.
음.
그런데 이 영화의 톰 행크스가 주인공이고, 흔히 처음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톰 행크스가 터미널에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되다가 아마 그렇지 걔가 캐서린 제타 존스를 만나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 멜로였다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영화는 두 명의 멜로가 아니에요.
음. 안 되잖아요.
안 이러죠.
<laughs> 그치.
둘이. 그냥 스쳐 지나는 인연처럼 스쳐 지나가요.
음.
그러니까 근데 우린 제일 처음에 이걸 봤을 때, 야, 터미널에서도 이런 멜로를 찍다니. 난 이렇게 생각했거든.
음.
다시 보니까 전혀 아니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리고 톰 행크스의 문제는 어떻게 보면 그냥 쉽게 해결이 돼요.
음.
그러니까 이걸 나갈 수 있느냐 없느냐, 허가 떨어지느냐 안 떨어지느냐를 기다린다. 여기서.
음.
기다리는 사람에게 큰 갈등은 없잖아요.
그렇죠.
기다리다가 되면 갈 수 있는 거고, 안 되면 못 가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기다리는 과정만이 계속 지속되는 거고, 사실은 다른 갈등들은 그 주변 인물들한테서 일어나요.
음. 음.
거기서 계속 일하고 있던 청소부 할아버지, 그리고 거기서 누군가를 좋아하는 공항 직원, 그리고 거기서 상사의 등쌀에 못 이겨서 톰 행크스에게 불이익을 줘야 하는 걸 갈등하는 경찰, 그리고 내가 이 공항의 책임자로서 승진을 앞두고 있으면서 얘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계속 고민하는 공항 책임자.
음. 음. 음.
톰 행크스는 사실 갈등 겪지 않아.
어.
얘는 그냥 대기 상태야.
그러네요.
근데 나머지 모두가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를 가지고 갈등하고, 아니면 얘 때문에 어떤 영향을 받아서 행동이 바뀌고 선택이 바뀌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마 우리도 주변에 이런 존재가 나타나면 아마 그런 문제들이 맞닥뜨릴 것인데, 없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생각지도 않았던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이 영화를 보면 할 수 있다.
음.
그리고 거기서 여러 가지 갈등을 겪거나 문제에 직면한 많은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다른 곳에서 온 사람이에요.
음.
원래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야. 가끔 막 그래서 조연들이 자기가 떠나온 나라, 고향 나라 말을 막 해요.
음.
그러다가 갑자기 아, 아 이러면서 다시 영어로 막 말하고 뭐 이런 걸 의도적으로 넣어놨었거든요.
음.
그걸 보면 생각해보니 스필버그 감독도 유태인인데다가 미국이란 나라, 거기다가 이제 공항에서 이 영화를 찍었다는 의도가 명백히 거기서 드러난 거 아닌가.
음. 네.
우리는 어차피 다 같이 살아야 된다. 여기 한 곳에 모여 있는데 어떡할 거냐.
음.
다르다고 하고 말 거냐. 아니면 쟤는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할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영화구나 라는 걸 이번에 다시 보면서 깨달았죠.
어.
근데 캐서린 제타 존스의 미모가 너무 뛰어나서 멜로로 착각하게 <laughs> 됐었던 거 아닌가.
그렇죠. 또 실제로 좋아해서 고백했는데 뭐 거절당하니까 그 아련한 멜로로 생각할 수 있는데.
처음 봤을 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멜로 라인이 있긴 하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주도적으로 어떤 이 영화의 아련함과 감정을 채우는 영화로 기억을 했었는데 다시 보니 관계에 대한 얘기더라고요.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톰 행크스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으면서 가장 유명한 미국 배우가 가상의 국가 언어를 하는 사람으로 나왔다가 점점 이제 그 언어 장벽을 뛰어넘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그러고 나서는 이제 굉장히 익숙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나고 영웅적인 면모도 막 보여주거든요. 그러다 보면 깨닫게 되는 것이 처음에는 이 사람이 굉장히 깝깝하고 바보 같아 보이다가 나중에는 우리가 익히 잘 아는 톰 행크스가 주연한 영화의 주인공처럼 보여요. 단지 우리가 이 사람이 내가 모르는 언어를 쓰고 내가 익숙치 않은 환경에서 와서 나랑 다른 문화권에 있던 사람이라 그렇지 사실은 충분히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고 내가 잊고 있던 뭔가를 깨우쳐 줄 수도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화장실에서 막 자기 짐 흩어놓고 씻고 있는 모습 그거 하나를 딱 보는 순간 우리는 저 사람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 딱 생기잖아요. 근데 그런 선입견을 순간순간 그냥 막 뒤집거든요.
네.
그런 지점에서 아, 스필버그가 하려고 했던 게 이런 거였구나 하는 거를 깨달을 수 있는 굉장히 사려 깊은 영화라서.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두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선입견에 대한 것을 다루는 영화라고 봐야 되니까 그것이 나를 어떻게 성장시킬 것인가는 결국 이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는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사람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사람을 대하는 선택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런 지점이 저희가 난민을 주제로 한 영화를 찾는데 주요한 포인트로 작용을 했던 것 같고 그러면 마지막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네네. 마지막 이유는 우리는 다 나그네구나를 깨닫게 되는 영화.
네.
영화에서 각자의 룰과 어떤 자기 세계를 지켜가면서 서로 막 부딪히고 있던 사람들, 아니면 야, 저 사람 되게 개팍하다. 내가 이 영화를 처음 보면서 만나게 되는 어떤 캐릭터들을 보면 쟤는 개팍한데? 야, 쟤는 그래도 좀 자기 룰이 있는 애 같은데? 막 이런 게 나중에 막 뒤집히거든요.
네.
예를 들면 괴팍한 노인네는 알고 보면 어떤 유일한 자기만의 어떤 그냥 취미 때문에 말버릇이 그런 거고, 야, 저 위치에 있으면서도 그래도 굉장히 공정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네 했던 사람은 사실은 굉장히 본인의 어떤 지위의 상승 욕구를 잘 갈무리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잘 포장했던 사람이구나. 뭐 이런 게 이제 막 반전이 되면서 뒤집히고 뒤집히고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네.
심지어 캐서린 제타 존스 같은 경우도 감정의 기복이 막 이랬다 저랬다 막 파고를 겪거든요.
그렇죠.
그걸 이제 옆에서 이 모든 걸 우리가 지켜보면서 여러 이면을 다 확인할 수 있는 이유는 그걸 톰 행크스가 옆에서 다 지켜보기 때문이에요. 톰 행크스는 그러면 왜 그렇지 않지? 톰 행크스는 왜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그렇지 사람이 저래야지 저 때는 저렇게 행동해야지 하는 걸 우리 못하는데 왜 난민이 돼가지고 터미널 밖으로 한 발짝도 못 나가는 저 사람이 이걸 다 캐치하고 보고 해결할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저 사람은 돌아갈 어딘가가 있고 여기 잠시 들렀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되나 보다 라는 생각을 문득 했어요.
음. 네. 네.
그게 이제 단적으로 딱 드러나는 장면 중에 하나가 공항 서점에서 캐서린 제타 존스를 우연히 만나가지고 역사책 좋아하세요?
음.
뭐 나폴레옹 얘기하세요? 뭐 이러면서 이제 데이트 신청 비슷하게 뭐 하면서 대화를 나눈 장면이 있는데, 그때 저는 이 영화를 처음 봤을 당시에도 그 생각을 했는데 그 순간에 공항인 걸 그냥 까먹었거든요.
음. No.
도심에서 우연히 만난 남녀가 대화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톰 행크스는 우연히 캐서린 제타 존스가 톰 행크스를 만난 이 세상을 완벽하게 자기 거로 만들고 있는 사람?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네.
이 사람은 지금 있는 이 땅에서 자기가 하는 행동의 완벽한 주인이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는데, 그게 정확하게 어떤 느낌을 내가 받은 건지 몰랐었는데 이번에 다시 보고 나니까, 아, 이 사람은 아, 이 모든 게 스쳐 지나간다는 걸 인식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음. 어.
그러니까 이때 이 사람한테 필요한 말을 해주는구나.
음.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얘기하고 저 사람이 하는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하고, 내가 온전히 이해받지 못하고 저 사람이 나의 뜻을 곡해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앞서기 이전에 나의 진심을 그냥 전달하려고 하는구나.
음.
왜냐하면 나는 돌아갈 곳이 있고 여긴 잠깐 머무는 곳이고, 하지만 여기 잠깐 머무는 동안 나는 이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되니까. 왜냐하면 다른 데 못 가니까.
음.
그런 게 삶의 태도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흔히 뭐 종교적으로 얘기하자면 뭐 내세, 아니면 뭐 천국, 극락정토, 아니면 열반, 이데아 뭐 이런 게 있고, 우린 여기 이제 잠깐 사는 삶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그걸 여기 그냥 빗대어 보면, 아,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곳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어렴풋이 알고 있다는 생각하는 어떤 이상적인 어떤 모양이 있다면, 그거를 내가 잠깐 스쳐 지나가면서 같이 그걸 찾고 있는 사람들끼리가 우연히 마주쳤을 때 이거는 그냥 단지 우연이 아니라 굉장히 운명적인 어떤 순간이다.
음.
지금 이 모양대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순간이다를 깨닫는 순간 굉장히 삶이 달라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냥 똑같은 골목길을 걷는데 내가 교토 뒷골목을 걸을 때랑 우리 집 뒤를 걸을 때랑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흔히 수많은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여행하듯이 사는 것이란 뭐 이런 얘기를 또 갑자기 떠오르기도 하고, 그게 아마 순간순간을 집중해서 진심을 다해서 상대를 이해하려고 하고 상대를 볼 수 있는 비법은, 난 뭔가를 기다리고 있고 여기 잠시 머물러 있다가 난 어디론가 가야 되니까 여기서 만난 인연은 소중하다.
음. 음.
뭐 요런 감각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게 그렇게 사는 비법 아닌가.
그렇죠. 터미널이라는 장소가 상징하는 내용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네네.
아주 특별한 기분이 들잖아요.
그렇죠.
특히나 공항 터미널은 왠지 모르게 설레고, 예, 뭔가 들떠있는 그런 공간인데, 그런 곳에서도 여전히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또 보여주면서 그 안에 완벽하게 여행자인데 어디도 못 가는 난민을 두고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설레는 장소에서 뭔가 변하고 인생에 대해서 깨닫고 뭐 이런 영화니까 돌려보면서 찬찬히 곱씹어보면 얻게 되는 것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 싶고, 특히나 저희가 이제 우리 동네 핫산 씨라는 난민에 대해서 우리 주변에 늘 있지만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난민들에 대해서 생각해볼 영화 중에서 가장 쉽게 좀 이야기를 끄집어낼 수 있는 영화가 어떤 걸까 해서 고른 영화가 터미널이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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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그쵸.
한 번씩 시간 되시면 보시고, 아, 요런 내용이 있었구나.
음,
그리고 또 지금 배 감독이 얘기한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한번 곱씹으면서 영화를 보시면 또 다른 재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음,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매주 목요일 난민과 관련된 걸 한 달 동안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다음 주에는 직접 이 난민 문제를 놓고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 모셔가지고 자세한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볼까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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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계속 그 얘기만 하면 <laughs> 재미가 없으니까 한 번은 이렇게 영화 얘기하고, 한 번은 이제 난민과 관련된 분 모셔서 얘기를 듣고, 그 다음 주엔 또 영화 얘기하고, 그 다음 주에는 직접 난민을 좀 모셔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지내고 계시는 그런 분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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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유, 좋다.
네.
<laughs> 네,
그냥 난민에 대한 생각을 어쨌든 한번 해보고 우리 안에서 놓치고 있었던 걸 한번 되짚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시작하게 된 캠페인이니까요.
음, 네,
아무튼 이번 한 달 동안은 난민에 대해서 이런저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동네 이웃집에 있다.
네.
한번 돌아보자.
어쩌면 우리보다 훨씬 우리 같은, 또 우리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일 수 있는데 우리가 가진 선입견과 편견 때문에 혹시 그런 걸 놓치진 않았나, 뭐 이런 걸 되짚어보자는 취지니까요.
음, 네네, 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난민 문제를 가지고 직접 무언가를 하고 계시는 분들 모셔가지고 얘기를 좀 듣고요.
네.
오늘은 이 정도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